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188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4권 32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1절 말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금 계속 하늘로부터 내려온 빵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yet they died. 그런데도 다 죽었다. But here's the bread. 근데 여기에 빵이 있나니 어떤 빵이냐? That comes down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which anyone may eat. 누구든지 먹고서 not die. 죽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빵이 있단다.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이번엔 또 무슨 빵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나가십니다. 잘 들어보세요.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봅시다.
I am the living bread
아, 문장 되게 쉽죠? I am the living bread. 나는 living bread. Living bread 뭐예요? 살아있는 빵이니라. 나는 살아있는 빵이니라. 무슨 말일까요, 이게? 보통 bread 그러면은 이게 살아서 숨 쉬나요? 일반 빵이? 저기 빵집에 뭐 파리바게뜨 이런 데 가면 빵들이 막 <laughs> 살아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빵 그러면 밀가루로 만들어서 구워서 내놓은 빵이에요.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I am the living bread, 살아서 숨쉬고 움직이고 생각하는 그러한 living bread, 살아있는 빵이니라. 어떤 빵이냐?
that came down
That came down, 내려온, 어디서 내려왔을까요?
from heaven.
그렇죠. From heaven, 천국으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니라.
Whoever eats this bread
Whoever eats this bread, 누구든지 뭐 남녀노소 뭐 자유인이고 헬라인이고 노예고 뭐 이거 다 가릴 거 없이 whoever eats this bread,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자는 will live forever, 영원히 살 것이니라.
will live forever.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문장은 어려운 게 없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누구든지 나는 살아있는 빵인데, 천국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인데, whoever eats this bread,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자는 will live forever, 영원히 살 것이니라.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이 this bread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한테 와서 말씀을 듣고 뭐 예수님 하시는 거 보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믿는 거죠. 믿는 거. 예수님을 믿는 자, whoever believes in Jesus, 갈아끼면 이렇게 되죠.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will live forever, 영원히 살 것이니라. 그래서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This bread is my flesh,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This bread, 이 빵은 내가 지금 이 this는 여기에 있는 이것을 나타내기도 하지만은 지금 화제에 올라 있는 그 무엇인가를 얘기할 때 this를 잘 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this bread, 내가 말하고 있는 그 빵은 is my flesh, 나의 살이니라. 나의 살이다. 점점 이게 급수가 높아져요, 지금 난이도가. This bread, 이 빵은 my flesh, 나의 살이니라.
which I will give
그것을 which, 그것을 I will give, 나는 줄 것이다.
for the life of the world.
뭐를 위해서? For the life of the world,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줄 것이다. 영어는 어렵지가 않은데 이 내용이 보통 심오한 게 아니죠. 아마 유대인들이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그죠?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저건 또 무슨 소리야? 우리는 다 알죠? 무엇을 얘기하시는 걸까요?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준 것이다라는, 줄 것이다라는 말씀은 내가 너희들의 죄를 대신 지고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지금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아직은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모르죠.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천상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제자들이 그때까지도 모르다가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은 다음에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이렇게 깨닫는 말씀이란 말이야. 여하튼 알아듣거나 말거나 예수님은 선포를 하십니다. This bread is my flesh. 이 빵은 나의 살이니라. 무슨 살? Which I'll give. 내가 줄 것이다. For the life of the world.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좋지요? 우리는 내용을 다 알아.
자, 여기서 ing를 잠깐 봅시다. Ing 붙으면은 이걸 뭐 문법으로는 현재 분사니 뭐니 하고 뭐 따지는데 다 필요 없어. Ing 붙으면은 미국 사람들 머릿속에는 무슨 뜻으로 들어가 있어요? 뭐뭐 하는, 뭐뭐 하는이야, 하는. 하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he was 뭐 studying 그랬으면은 he was 다음에 다 가서 붙는 거야. 그는 뭐뭐이었다, studying 공부하고 있었다. He was 뭐 employed 그러면은 employ 되었다. 이거는 ed가 붙으면은 되어진, ing가 붙으면은 하는 그거예요. 간단해. 되어진, 그는 employ가 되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하는만 알고 있으면 끝나요. Ing는. 미국 사람들이 알고 있는 문법은 그거밖에 없어. ing 하는. 그래서 live 그러면은 산다 이런 말인데 living 그러면 사는, exist 그러면 존재한다, existing 그러면은 그렇죠? 존재하는, interest 그러면은 관심을 끈다, interesting 그러면 관심을 끄는, 그래서 재미있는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the band is a living legend. 그 밴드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살아있는 living. It is my favorite. 그 밴드, 그것은 내가 아주 좋아하는 밴드입니다. Among existing bands, existing 존재하는 밴드, 현존하는 밴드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겁니다. I read an interesting book. 재미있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렇게 ing 하면은 하는 하는 그러고 가면 돼요. 그래서 I'm the living bread. 나는 살아있는 빵이니라. 자, 쫙 한번 다시 나가봅시다.
I am the living bread
I am the living bread. 나는 살아있는 빵이니라.
that came down
That came down, 내려온, from heaven, 천국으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니라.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hoever, 누구든지 eats this bread, 이 빵을 먹는 자는 will live forever, 영원히 살 것이니라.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This bread, 이 빵은 is my flesh, 나의 살이니라.
which I will give
그것을, which 그것을 I'll give, 나는 줄 것이다.
for the life of the world.
For the life of the world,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줄 것이다. 자, 영어로 통역해 볼까요? 나는 살아있는 빵이다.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내려온 하늘로부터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사람은
Whoever eats this bread
영원히 살 것이다.
will live forever.
이 빵은 나의 살이다.
This bread is my flesh,
그것을 내가 줄 것이다.
which I will give
세상의 생명을 위하여.
for the life of the world.
내용이 심오해서 그렇지 뭐 문장은 쉬운 거예요, 전부. 자, listen and repeat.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한 번 더. 원어민의 목소리를 똑같이 카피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이 보면은 말이에요. 그 신경 안 쓰고 하는 사람은 뭐 너는 너대로 읽어라, 나는 나대로 읽는다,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그러면 영어가 안 늘어요. 그래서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그대로 카피하겠다, 이렇게 노력을 하면 좋아집니다. 발음도 좋아지고 아주 의사 영어 전달력이 굉장히 좋아지지. 근데 신경 안 쓰고 그냥 한번 내용 들었다 그래갖고 그 다음에 교재만 보고 자꾸 그냥 반복해서 읽으면은 영어의 그 written English 실력은 좀 늘어날 거야. 근데 영어 자체가 그 발음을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발음이 절반이에요, 절반. 발음이 똑같은 발음으로 나가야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 외에 이 절에 대해서 Listen and Shadow 영상을 따로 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같이 하시라니까 자꾸. 줄 거 다 드렸는데 그거 안 하고 그래. 그래서 그걸 보고 자꾸 반복을 해서 똑같이 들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자, 해봅시다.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한 번 더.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그렇게 하고 계시죠? 이게 좀 미쳤다는 소리들 들을 정도로 해야 된다니까. 내가 20살 때니까 한 50년 전 얘기다. <laughs> 50년 전에 미국 영화에 몇 년 동안 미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영화관에 가서 녹음기로 그 소리를 녹음해가지고 진짜 집에서 열심히 똑같이 했어. 똑같이. 그 배우들 뭐 노인네가 말하면 노인네 흉내내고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다 흉내내면서 내가 그 집에서 그렇게 따라 했다니까. 반복해 들으면서. <laughs> 얼마나 내가 열심히 했는지 내 방 창문하고 옆집 창문하고가 거의 1m 간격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었는데 나중에 그 옆집 아줌마가 그러더라고. 도대체 맨날 밤이고 낮이고 서양 귀신들 떠드는 소리 때문에 미치겠다고 <laughs> 어? 나한테 그렇게 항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 정도로 열심히 했어. 그러다 보니까 영어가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내가 공부했던 방법 중에서 쓸데없는 거 다 빼고 아주 핵심만 전달을 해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한 번 더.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들어보세요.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shadowing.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한 번 더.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
자, 재밌죠? 자, 그러면은 writing 열심히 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약 10분간 반복 낭송 하시고 일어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When they found him on the other side of the lake, they asked him, "Rabbi, when did you get here?" Jesus answered, "Very truly I tell you, you are looking for me, not because you saw the signs I performed, but because you ate the loaves and had your fill. Do not work for food that spoils, but for food that endures to eternal life, which the Son of Man will give you. For on him God the Father has placed his seal of approval." Then they asked him, "What must we do to do the works God requires?" Jesus answered, "The work of God is this, to believe in the one he has sent." So they asked him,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that we may see it and believe you? What will you do? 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as it is written, 'He gave them bread from heaven to eat." Jesus said to them, "Very truly I tell you, it is not Moses who has given you the bread from heaven, but it is my Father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from heaven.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and gives life to the world." "Sir," they said, "always give us this bread." Then Jesus declared, "I am the bread of life. Whoever comes to me will never go hungry, and whoever believes in me will never be thirsty. But as I told you, you have seen me, and still you do not believe. All those the Father gives me will come to me, and whoever comes to me, I will never drive away. For I have come down from heaven, not to do my will, but to do the will of him who sent me. And this is the will of him who sent me, that I shall lose none of all those he has given me, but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For my Father's will is that everyone who looks to the Son and believes in him shall have eternal life, and I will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At this, the Jews there began to grumble about him, because he said, "I am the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They said, "Is this not Jesus, the son of Joseph, whose father and mother we know? How can he now say, 'I came down from heaven'?"
Stop grumbling among yourselves, Jesus answered. No one can come to me unless the Father who sent me draws them, and I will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It is written in the prophets, they will all be taught by God. Everyone who has heard the Father and learned from him comes to me. No one has seen the Father except the one who is from God. Only he has seen the Father. Very truly I tell you, the one who believes has eternal life. I am the bread of life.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I am the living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Whoever eats this bread will live forever. This bread is my flesh, which I will give for the life of the world.